오늘의 달아요 역대상 13장부터 16장, 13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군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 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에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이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괴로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괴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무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기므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월 시내에서부터 하마 어기까지온 이스라엘을 불러모으고. 기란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괴를 메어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유다에 속한 기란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괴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괴를 새수레에 싣고 아비아답의 집에 나오는데 우사와 아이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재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도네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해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괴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괴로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드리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득사랑오베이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괴가 오베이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달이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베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의 복을 내리셨더라 14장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아이넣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산무아와 소박과 나단과 솔로몬과 이팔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과와 네벳과 아비야와 엘리사마와 부엘레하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함을 블레셋 사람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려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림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까 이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갠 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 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본에서부터 기세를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15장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괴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를 데 레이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괴를 맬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괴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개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이 사람을 모으니 그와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 120명이요. 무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220명이요. 게르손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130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 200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8 0명이요 우시의 자손 중에 지도자 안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120명이라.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다를 부르고 또 레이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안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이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괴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귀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습니라 하니 이 애사장들과 레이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괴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이사손이 채 하나님의 괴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이 레이사람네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피파와 수군과 재금 등의 악기를 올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하며 레이사람이 요엘의 아들 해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게의 아들 아삭과 그의 형제 브라리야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아야시엘과 스미라우과 여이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분야아와 마세아와 바티디아와 엘리블레후와 닉네아와 문지교베동과 여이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해망과 아사카 에다는 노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라와 아시엘과 스미라목과 여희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아와 분야야는 비파를 타서 알라못에 맞추는 자요. 마티디아와 엘리블레후와 밍네아와 오베에돈과 여희엘과 아사시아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이사람의 지도자 그나나는 노래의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레가와 엘가나는 괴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박과 느다넬과 아미세와 스가랴와 분하야와 엘리헤셀은 하나님의 괴 앞에서 나팔을 보는 자요. 오베에돔과 여이아는 괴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계를 즐거이 메고 오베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맨 레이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감이 괴를 맨 레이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냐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배에 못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라팔과 나팔을 불며 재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돌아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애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16장 하나님의 괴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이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괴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유엘과 스미라목과 여유엘과 마띠리아와 엘리압과 분하야와 오베에동과 여유엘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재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분하야와 아하시엘을 항상 하나님의 언약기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그날에 다윗 씨아삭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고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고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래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난한 땅을 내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자가 없으며, 그 땅에 객이 되어 이민족에게서 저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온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은 헛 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존귀와 위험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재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즐거워할지로다 그리할 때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으로 오실 것이 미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심이 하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게 하소서 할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어다 아멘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다시 아삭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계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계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베돈과 그의 형제 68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베돈과호살의 문지기로 삼았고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부원 산당에서 여호와의 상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게 하였고 또 여호와의 인자심이 하 영원하심으로 그들과 함께 해망과 여두둔과 그리고 택함을 받아 지명된 나머지 사람을 세워 감사하게 하였고 또 그들과 함께 해망과 여두둔을 세워 나팔과 재금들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악기로 소리를 크게 내게 하였고 또 여두둔의 아들들에게 문을 지키게 하였더라 예부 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아멘. 굿나잇 기도. 굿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기도입니다. 오늘도 말씀에 정직하게 나를 비추어 회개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입니다. 중보가 필요한 지체들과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문으로 오늘의 달아요 굿나잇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이룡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걷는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